안녕하세요, 봉방입니다. 오늘 무료 상자부터 전설 상자까지 그랜드 12승 드래프트까지 오늘 한번 전부 까보려 하는데요. 설마 스파키나 인드가 나오진 않겠죠? 오늘 상자 한번 차근차근 순서대로 까보도록 합시다. 먼저 맛보기로 무료 상자 한번 열어봅시다. 무료 상자 살짝, 무료 상자 91골드, 자이언트 하나, 아이스피릿 11개. 아, 일단 무료 상자는 되게 기분이 좋다. 잘 나오고 있네. 스파키와 인드는 버림받은 카드라고 해? 나오면 안 돼. 무료 상자 하나 더 열어봅시다. 무료 상자 95골드, 보석 2개, 발키리 하나, 아이스피릿. 아이스피릿이 많이 나오네. 일단 좋습니다. 다음은 실버 상자 출발. 과연 73골드, 바바리안 오두막 1장, 감전 11장. 아, 일단 좋아. 좋은 카드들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아이스피릿, 감전 이런거. 다음은 골드 상자 갑시다. 출발. 201골드, 임페 1장, 아이스피릿 12장, 다트고블린 3장, 화살 22장. 어휴, 그래, 화살 상향돼가지고 좋은 카드지. 좋은 거 잘 나오고 있네 지금. 나 지금 느낌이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 짝짝 오르고 있어. 이제 크라운 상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들어가 보자. 이제 그랜드 12승 상자도 있고 전상 마상이 남았는데 크라운 상자부터 갑시다. 출발! 빰! 541골드, 보석 3개, 엘바 9장, 창고블린 10장. 아, 그래 그래 그래, 괜찮아. 미니언 49장. 그래, 미니언 괜찮아. 이제 미니언도 많이 있을 거야. 다트고블린 8장. 좋아. 이제 일단 쭉쭉 나왔어. 마법상자 그랜드 12승 전상 남겨두고 있는데요. 마법상자 가봅시다. 출발! 698. 나 떨린다. 마법상자부터 떨린다. 전설 나올 수 있잖아. 아, 지금 떨린다 지금. 화살 13장, 미니페카 2장. 아, 왜 짤짤이야. 짤짤이 나오면 전설 안 나오는데? 큰일 났다. 자이언트 4장, 아이스피릿 35장, 파이어 스피릿 40장. 아, 전설이 안 나왔어. <laughs> 3종사 17장. 영웅카드는 뭐가 나올까요? 다크 프린스. 얌마, 너가 왜 나오는 거야? 다크 프린스 3장. 상향, 너 상향 좀 됐어야지 임마. 여기 나오면 어떡해. 다크 프린스. 아, 일단 전설은 한 장은 물 건너갔고, 이제 전상과 그랜드 드래프트 이거 12승 0패로 올라온 거거든요. 이거, 아, 이거 0패로 올라왔으니 이거 잘하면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딱 슈퍼셀의 기운을 담아서 그랜드 12승 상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13장 일단 22,000 골드. 좋아요. 골드 많이 나옵니다.
호그 8장. 아, 별로 안 나왔네. 아쉽다. 어쨌든 호그 좋습니다. 로자 59장. 가자. 엘바 67장. 그래, 하약 먹었지만 아직 그래 좋은 카드. 다트 고블린 11장. 파이어 스피릿 115장. 아니야, 좀 더 많이 나오기 시작해야 돼. 그래야 전설이 나와. 좀 많이 나와줘야 지금. 박격포 116장. 그래, 박격포 쓰면 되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폭탄타워 20장. 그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골무덤 20장. 슬슬 불안한데? 조금 불안해지는데? 오블리 오두막 24장. 제발! 매미 27장. 그래, 좋아. 이제 슬슬 영혼 털어야 돼. 이제 영혼 털어야 돼. 여기서 일반 카드 몇백 장 털고 다음에 영혼 카드 털면 돼. 그래, 245장 털었고 다음에 영혼 카드 10장 털어야 돼. 영혼 카드. 제발! 아! 기사 377장. 아유, 오늘 기사의 날인가? 여기서 또 다크 프린스가 나오진 않겠지? 분노 마법! 분노한다. 아, 이렇게 해서 호그 8장, <laughs> 분노 11장. 그래, 정말 분노했다 진짜. <laughs> 마지막 이제 갈수록 운이 안 좋아지는데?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지금 마지막 전상만을 남겨두고 있는데 굉장히 지금 불안해요. 지금 굉장히 불안합니다. <laughs> 전상. 정말 진짜 스파키 나오는 건 아니겠지 이거? 예능신이 보호하면 안 돼. 이거는 레알로 가야 돼. 솔직히 이건 진짜 적어도 일렉 나와줘야 돼. 일렉 프린세스 이런 거 한 장. 아, 대지의 기운을 담아 갑시다. 3, 2, 1, 출발! 빰! 제발! 예! 일렉! 잠금 해제. 아, 다행이다. 야, 진짜 딱 나오라는 없는 딱 일렉이 딱 나와줬네요, 진짜. 대박이다. 와. 야, 말하는 대로 마지막에 그래도 원하는 전설이 딱 나와줬습니다. 야, 대박이다. 저는 9시마다 봉방사수 라이브 방송 진행하고 있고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9시 또 다음 방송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방송에 만나요.